무인기 침투 관련 계획이 되게 예전부터 보고가 되고 있었다고요?
6월부터 지금 이 작전이 있었다는 정황이 파악된다고 하는데요.
이 6월이 9.19 군사합의가 폐기된 그 시점이라고 이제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전부터 굉장히 이 외환을 유치시켜서 내란을 일으키려고 했고 이 무인기로 계속 내란을 시도하려고 한 게 내란 특검에서 밝혀지고 있고요. 문제는 6월에 국방부 장관이 신원식이었습니다. 신원식이 8월 12일에 이제 국가안보실장으로 갔거든요. 9월에 이제 김용현이 됐는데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. 이게 김용현까지는 윤석열이랑 같이 뭐 충암고고 해가지고 알았는데 신원식이 계속 반대하고 그래서 신원식까지는 몰랐다. 이게 라인을 치려고 했었는데 이것만 봐도 유작사로 무인기가 이제 침투되는 게 보고가 6월부터 됐다는 거는 신원식도 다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. 국방부가 몰랐다라는 게 아니라 사실은. 그래서 신원식의 스탠스는 외환이 돼야 내란이 됩니다. 계엄을 하려면 무조건 전쟁이 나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전쟁이 안 나니까 저는 계엄 몰랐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이 전까지 외환을 유치하려고 했던 자의 정점에 신원식이 분명히 있는 거다. 이 지금 내란 외환죄에 깨끗이 벗어날 수가 없다. 신원식이. 이 신원식이 국가안보실장으로 가고 나서도 HID 부대 갑자기 뭐 김태효가 예전부터 갔다는 둥 이상한 이례적인 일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국가안보실장실에 이상한 그런 외환 유치 관련된 내용들을 내란 특검이 잘 파헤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하나 꼭 언급하고 싶은 거는 이 9.19 군사합의 파기가 원래 그때 당시에는 북한의 도발 때문이다 이러면서 그 원인을 들어서 파기를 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전쟁을 일으키고 그거를 명분으로 해서 계엄을 하기 위해서 파기를 시킨 거다라는 게 확인이 된 거고요. 좀 빠르게 9.19 군사합의를 복구하는 작업들이 진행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